아, 네. เอา โลโก้ ผัดผัก ผักผัก
ผัดผัก ใส่อะไรใส่กุ้งใส่หมู
ใส่กุ้ง ผัดผักกุ้ง
กุ้งผัดผักกุ้ง ค่ะ
กินตอนนี้ ราคา ราคาเท่าไหร่ครับ
ได้ค่ะ กระเทียม ค่ะราคาเท่าไหร่หมูทอดกระเทียมไข่ดาว 45 ค่ะแล้วก็ ผัดผักกุ้ง 50
45. 40 50 오케이. กินขอบคุณค่ะ 요거 여기 55바트고 요거 여기 55바트고요. 이제 야채 팍팍 팍팍이 이제 야채를 볶는 거고, 그 꿍 새우를 넣어서 볶는 게 팍팍꿍 50. 오케이 가. 이게 50바트랍니다. 숙소에 세탁기가 없어가지고 어떻게 세탁을 해 싶었는데 여기 세탁기가 있네요. 숙소 1층인데요. 세탁기가 있고, 그러니까 유디타운이라고 뭐 가수들 와서 콘서트도 하고 뭐 술도 마시고 하나 봐요. 여기 오늘 저녁에 여기, 오늘 술 파나? 한번 보고 여기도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여기 세탁기 있고 여기서 말리면 되나 봐요. 멀리 온 게 아니고 여기 숙소입니다. 여기 숙소 1층이에요. 제가 여기 4층 살거든요. 이게 4층 사는데 여기 식당이고 여기 세탁기 있고. 제 방의 단점을 찾았어요. 뭐냐면 4층이라는 게 단점이에요. 그래서 빗소리가 크게 들려요. 빗소리, 이게 양철 소리 보면 이렇게 양철 있고 지붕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laughs> 모르는 사람들이 인사했어요. 신기한 거 쳐다봐요. 사람들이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이제 핸드폰 이렇게 들고 찍고 있거든요. 사람들이 보이세요? 이렇게 핸드폰 이렇게 들고 말하고 있으니까 왜 저 사람은 핸드폰이랑 말하고 있어 이렇게 <laughs> 꼬이가 토라삽 이렇게 꼬이가 얘기한다거든요. 꼬이 토라삽 이렇게 얘기하네요. 그래서 여기 4층 살거든요. 4층 사는데 단점이 4층이라서 이 빗소리가 크게 들려요. 양철지붕 타닥탁 그 소리. 그리고 4층이라서 그 지붕 열기가 조금 느껴져요. 그래서 원래 한 2, 3층이면 에어컨 안 켜도 되는데 지금 날씨가 많이 선선해요. 비가 와가지고 안 켜도 될 때가 많은데 4층이라서 켜야 할 때가 많을 것 같아요. 비가 이런 빗소리가 크게 들려요. 4층에서.
여기 이렇게 낮에 눈 와본데 좀 깨끗한 느낌은 아니네요. 보니까 너무 많이 묻어가지고. 제가 사는 이 방보다 저 방이 약간 더 후지거든요. 왜냐면 저 방에는 창문이 작더라고요. 그래서 후지인데 저기 백인들이 많이 사네요. 백인들이 주로 많이 들어가요. 백인 할아버지도 들어가고 백인 한 제 또래 남자도 들어가고 한 40대 남자도 들어가고 그렇네요. 저기가 더 싼가 봐요. 저기가. 저는 가격은 모르고 방만 보고 왔거든요. 저기는. 아, 아직 고기가 안 됐네. 고기. 뭐 약간 도시가 알록달록하네요. 여기. 예쁜 알록달록한 건 아닌데요. 여기는 초록색, 여기 보라색, 여기는 노란색. 그래요. 솔직히 아, 이게 이 말을 하면 안 되겠다. 하여튼 이런 것도 지금 실제로 보면 그냥 알록달록한 거지 뭐 억수로 예쁘고 예뻐 보이진 않아요. 근데 여기를 이제 필터 끼워가지고 카메라 편집할 때 약간 아이보리 빛깔로 필터 끼워서 이렇게 촬영하면은 정말 예뻐 보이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할 줄 몰라요. <laughs> 할 줄 모르고 또 그렇게 하면은 실제로 와서 이제 영상 보고 와서 실제로 보는 사람들이 실망할까봐 약간 치앙마이에 제 영상 보고 가서 실제로 봐서 좀 실망했거든요. 약간 영상 봤을 때는 예뻤는데 알고 보니까 저기 필터 끼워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예뻐 보이는 거지 실제로는 그렇게 예쁘지 않아요, 치앙마이가. 근데 예쁘진 않은데 또 모르겠어요. 치앙마이는 한 3개월 사니까 한 첫째 달에는 별로였는데 한 두 달까지도 별로였는데 한 세 달째부터는 이제 친구들 좀 사귀고부터는 조금 괜찮았어요. 괜찮았는데 약간 관광지 느낌 좀 많이 나요. 왜냐면 매해 100만 명 이상이 다녀간다 하거든요, 치앙마이를. 근데 치앙마이 인구가 20만 명인데 매해 100만 명 이상 다녀가니까 조금 약간 뭐랄까 순수함이 많이 떨어졌다 할까요? 그러니까 관광객들에 대해 신기함이 많이 없죠, 여기가.
110밧인 줄 알았는데 95밧이네요.
ก็
아, 40, 45, 40.
45 50 ค่ะ
아, 야. <laughs> 양이 많네요. 이거 혼자서 다 먹을 수 있을랑가 모르겠어요. 아니요. 아, 이게 밥까지 같이 주네요, 이게. 이거 다 두 명인가 봐요. 혼자 왔는데. 양이 이걸 다 먹지 못할 것 같은데, 이거. 셉, 셉. ขอบคุณค่ะ 물 갖다 주시네요. 이 마늘하고 이 고기하고 같이 볶는 게, 마늘하고 이 고기하고 같이 볶으면서 여기다가 알리고당 같은 거 있잖아요. 약간 당 같은 거 넣어가지고 볶는 것 같은데 맛이, 왜 이렇게 맛있어요? 이상하네. 파치도 안 넣네. 아, 이상해요. 왜 방콕보다 훨씬 맛있죠, 이게? 제 입맛이 변하는 건지 입맛은 안 변했겠죠. 확실히 여기 이싼 음식이, 여기가 이산하고도 이산, 이게 제일 동북부거든요. 그래서 이산 중에 제일 북부거든요. 그래서 방콕이랑 맛이 좀 달라요, 음식이. 그래서 그 음식 중에, 식당 중에 타이 레스토랑이 있고 또 이산 레스토랑이 따로 있어요. 또 약간 이제 타이 음식이랑 이산 음식이랑 좀 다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아, 이 계란밥인데 계란밥에 고기, 와, 이게 진짜 짜증나네. 왜 이렇게 맛있지? 이렇게 음식이 맞으면 이쪽 동네를 떠나기 힘들어지잖아요. 아, 큰일 났네.
맛있습니다. 젓가락이 없다는 게 약간 아쉽네요. 원래 팟 팟이 볶는 거. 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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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꿍, 꿍이요, 꿍. 어제 배웠어요. <laughs> 유튜브에서 어제 배운 거예요.